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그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에 위치한 그 유평농원을 방문을 했습니다. 아, 여기가 청일면이랍니다. 청일면 시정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청일면 그 유평리에 유평농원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귀농하신 지가 올해 그 이천십육 년도에 귀농을 하셔서 지금 그 횡성군 귀농 귀촌인 종합학교 교육생들을 모시고 어, 현장 실습을, 현장 체험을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성공 사례로 어, 지금 유평농원을 방문을 했는데요. 제가 짬을 내서 우리 그 포도 품종이 씨제로라고 하네요. 그래서 씨가 없는 것이겠죠, 포도에. 그래서 지금 그 사장님을 모시고 잠깐 인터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장님을 모시고 잠깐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평농원의 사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우선 그 저는 샤인머스켓을 못 봤는데 묘목을, 그래서 여기 지금 씨제로라고 하셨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씨제로에 대해서 아우, 참 참스럽게 잘 열렸네요. 한번 잠깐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씨제로에 대해서.
예, 이 시계로는 이 횡성군에서 그 개발한 품종이고요.
네네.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래서 이걸 그 꽃 폈을 때 지베렐린 처리해서 이 씨 무액으로 만들어준 거거든요.
아, 네네. 네.
예. 그래갖고 어, 이게, 이게 익기는 아마 추석 전후로 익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리고 이제 샤인도 있긴 있는데 저쪽에 있는데 잘 안 됐어요.
예. 네, 그러시군요.
예, 예.
네, 아주 탐스럽게 열렸네요, 씨앗이.
예, 예.
네. 수확 시기는 이제 추석 전후가 되겠군요.
예, 예, 그렇죠.
아, 그럼 이게 횡성군의 특산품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예.
아, 그렇군요. 어, 그래서 귀농, 귀촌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어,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목대가 범상치가 않습니다. 지금 굵기가 어, 보니까 약 한 십 점 전후가 되겠는데요.
예.
예, 수령이 이게 얼마나 됐을까요?
이게 올해 지금 칠 년 차예요.
칠 년 차요.
예, 예.
그러면 속성수인가 봐요. 그죠? 빨리 자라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천십육 년도쯤에 심으셨으면.
예, 예. 이게 한 이, 삼 년이면 수확을 봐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네. 그래서 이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그 횡성군 쪽으로 귀농이나 귀촌을 원하시는 분이 있으시면 한번 참고로 하셔서, 어, 제가 그 횡성군 그 귀농 귀촌인 협의회 자문위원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귀농 귀촌인 협의회에 자문을 구하시든가 아니면 저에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사장님께 한번 의뢰를 해서 한번 참고가 될 수 있도록, 교육을 받으실 수 있도록 자리를, 자리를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판매는 이제 언제 시-, 추석 전후로 시작하시겠군요.
예, 예.
네. 그래서 그 횡성군에 오시면, 어, 읍내에서 약 한 삼십 분 거리에 있으니까 어, 한우들 드시고 한번 후식으로 포도 드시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유평농원에서 어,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유쾌한 하루 되십시오. 이상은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